이제 복이차식의 인수분해를 같이 해볼 건데 우선은 복이차식이 무엇이냐? 이 차 항을 중복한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차 항의 이 차 항이다. 그래서 엑스 네 제곱이 되거든. 복이차식은 이렇게 사 차 항과 이 차 항으로만 이루어진 식이고 인수분해는 어떻게 하느냐? 가장 먼저 x제곱을 치환을 한번 해봐. 대문자 x로. 그러면 엑스 네 제곱은 x제곱의 제곱이기 때문에 x제곱으로 치환이 되거든. 그래서 요 일 번 방법으로 우선 치환을 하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시도해 보는 거야. 인수분해가 바로 가능한 경우가 있고 가능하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 그래서 가능한 경우부터 먼저 문제로 풀어볼게. 일 번을 보면 지금 x제곱을 대문자 x로 치환해보자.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빼기 x 빼기 이가 되지. 이거 항이 세 개짜리 이 차식 인수분해야. 일, 삼, 일, 이 요렇게 만들어주면 x자로 곱해가지고 더하면 마이너스 일 확인할 수 있어. 그럼 이거는 x 빼기 일, 삼 엑스 더하기 이 이렇게 쓸 수 있고 원상복귀 시켜줘야지. 소문자 x제곱 빼기 일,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이. 자, 여기서 제곱 빼기 제곱 보이지? x 빼기 일, x 더하기 일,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그래서 요게 바로 답이 된다. x 빼기 일, x 더하기 일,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자, 두 번째 것도 x제곱을 하나의, 하나의 문자로 치환해 볼게. 그러면 x제곱 빼기 칠 엑스 더하기 십이. 이것도 바로 인수분해 되지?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사. 원상복귀 x제곱 빼기 삼, x제곱 빼기 사. 여기 또 제곱 빼기 제곱. 마이너스 삼은 제곱수가 아니어서 그대로 써주고 여기는 x 빼기 이, x 플러스 이 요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겠지? 요렇게 복이차식에서 치환을 했을 때, 치환을 했을 때 인수분해가 되면 이렇게 바로 인수분해 하면 돼. 근데 이제 두 번째로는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를 한번 볼게. 잘 따라와야 돼. 여기 우선 지워볼게. 여기다가 삼 번, 사 번을 풀 거니까. 자, 삼 번은 우선 치환을 해봅니다. 대문자 x로 치환하면 x제곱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곱했을 때 플러스 사, 더했을 때 마이너스 사 되는 거? 어, 찾기 힘들지. 인수분해 바로 못하겠지. 자, 이럴 때, 이럴 때는 치환하지 마시고, 치환하지 마세요. 치환하지 마시고 처음 모양 그대로, 그대로 접근을 합니다. 처음 모양 그대로.
여기서 뭘 생각해야 되냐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봐야 돼. 어떻게 만드냐면 x 네제곱과 상수항만 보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야. x 네제곱 플러스 사를 보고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중학교 삼 학년 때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걸 배웠거든? 어떻게 하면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지? x 네제곱의 계수가 일이고 상수항이 플러스 사야. 그럼 여기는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면 완전 제곱식이 될 수 있다. 만들고 나서 보니 원래는 마이너스 팔이잖아. 근데 여기는 뿔마 사잖아. 그럼 뒤에다가 무언가를 더하거나 빼기만 하면 되겠지. 그럼 이 우선은 완전 제곱식 모양이 두 가지가 있지. 첫 번째는 자, x 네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가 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x 네제곱 빼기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라고 할 수 있겠지? 그리고 처음 모양 마이너스 팔이 돼야 되거든? 여기가 플러스 사야. 플러스 사에다가 얼마를 해줘야 마이너스 팔이 되겠어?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을 해주면 마이너스 팔이 나오겠지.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사일 때는 어떻게 뒤에다가 더하기 빼기 해주면 마이너스 팔 나오지? 그렇지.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을 해주면 돼. 자, 이렇게 완전 제곱식 모양 두 개 만들어 놨지? 여기서 하나를 탈락시킬 거야. 자, 누구를 탈락시킬 거냐? 이번에는 합차 공식을 잘 쓸 수 있는 애를 골라야 돼. 합차 공식을 잘 쓸 수 있는 애, 있는 모양을 골라야 돼. 그 얘기는 뭐야? 합차 공식은 동그라미 제곱 빼기 세모 제곱이란 말이야. 여기가 제곱수로 완전히 묶이는 숫자면 좋겠어. 완전 제곱식이니까 여기까지는 다 제곱식으로 묶, 제곱식으로 묶이거든. 근데 뒤에 요 빼기 세모 제곱이 될 수 있도록 빼기 세모 제곱 둘 중에 누가 더 좋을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더 좋겠지. 왜냐면 얘는 빼기 이 엑스의 제곱으로 묶이니까. 그치? 물론 빼기 십이 엑스 제곱도 얘도 빼기 이 루트 삼 엑스의 제곱으로는 묶여, 묶이긴 하는데 우리는 요런 무리수 안 좋아해. 인수분해 할 때는 무리수에서 하지 마. 알겠지? 그러면 유리수로 묶일 수 있는 게 바로 이 번이야, 이 번. 이 번으로 갑니다. 위에다가 이 번 다시 써볼게. 자, x 네제곱 빼기 팔 엑스 제곱 더하기 사를 어떻게 인수분해 할 거냐? x 네제곱 빼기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로 완전 제곱식 만들어주고, 완전 제곱식. 그 다음에 빼기 제곱식 사 엑스 제곱으로 요걸로 원상복귀 해주시고, 합차 공식까지 생각해야 됩니다. 합차 공식. 자, 완전 제곱식 묶으면 x제곱 빼기 이의 제곱이지? 빼기 사 엑스제곱은 뭐야? 빼기 이 엑스의 제곱이지? 자, 그럼 제곱 빼기 제곱이지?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동그라미 빼기 세모 요렇게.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써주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이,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이 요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더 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면 없네. 이게 끝. 삼 번은 어떻게 인수분해 했냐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이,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이 요렇게 인수분해하면 돼. 자, 여기까지 잘 필기해두고 사 번도 바로 넘어갈게. 이제 지우고 사 번으로 넘어갑니다. 사 번. 사 번도 식을 보니까 아, 이것도 치환해도 인수분해 안 될 것 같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된다. 엑스 네제곱 더하기 구. 상수항만 보고 완전 제곱식 만들면 플러스 육 엑스제곱이랑 엑스 네제곱 더하기 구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요렇게 두 가지가 나올 거야. 그런데 여기 플러스 이가 되려면 여기는 빼기 팔 엑스제곱이지? 여기는 플러스 어, 플러스 팔이 아니지? 플러스 팔이 아니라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 팔 엑스제곱 요렇게 되겠다. 그치? 플러스 이가 돼야 되니까. 자, 그럼 여기서 둘 중에 누굴 선택해줘야 돼? 완전 제곱식이랑 빼기 제곱식. 합차 공식까지 생각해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얘는 탈락. 탈락이고 이 부분을 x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빼기 이 엑스의 제곱으로 쓰면 제곱 빼기 제곱 합차 공식이지. x제곱 더하기 삼 더하기 이 엑스, x제곱 더하기 삼 빼기 이 엑스. 그러면 내림차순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 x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삼. 여기 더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해 보자. 되는 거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답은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 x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나온다. 자, 이제 여기까지 잘 정리됐으면 밑에 문제로 넘어가 보자. 확인 체크 칠십오 번, 일 번 한번 같이 보자. 이거 바로 알 수 있어. 복이차식인 거 알 수 있지? 음, 복이차식에서 치환해서 풀어도 되는데 바로 해도 괜찮은데 아직 초보면 치환을 하자. x제곱 더하기 x 빼기 육이라고 쓰면 x 플러스 삼, x 빼기 이 바로 보이지? 그 원래대로 쓰면 뭐야? x제곱 더하기 삼, x제곱 빼기 이.
이 번. 이 번도 치환을 먼저 해볼게. 그럼 x제곱 빼기 십삼 엑스 더하기 삼십육. 이거 인수분해 되나? 되지. x 빼기 사, x 빼기 구. 대문자 x는 원래 소문자 x제곱이었지? 자, 이렇게 쓰고 나니까 끝난 게 아니네. 둘 다 제곱 빼기 제곱 보이지? 제곱 빼기 제곱 합차 공식 x 빼기 이, x 더하기 이, x 빼기 삼, x 더하기 삼. 됐지? 자, 사 번도 보자. 사 번은 이게 사 차식인데 복이차식으로는 안 보일 거야. 하지만 복이차식을 좀 떠올렸으면 좋겠어. 얘는 사실 바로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요렇게 할 수 있어. x 네제곱 더하기 사. 완전 제곱식 만들어 보자. 그럼 여기 원래 뭐가 들어가? 플러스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들어갈 거야. 그치? 그런데 여기 뒤에 빼기가 와야 좋겠지. x 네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를 하면 빼기 사 엑스 제곱을 붙여줘야지 처음 식이랑 똑같아지지. 처음 식이랑. 왜냐? 플러스 사랑 마이너스 사가 사라지니까. 그러면 여기 식에서 완전 제곱식이랑 합차 공식 만들면 되겠다. 요거 그러면 앞에 식은 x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고 빼기 사 엑스 제곱은 뭐야? 이, 이 엑스의 제곱이지? 그럼 제곱 빼기 제곱이지? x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엑스, x제곱 더하기 이 빼기 이 엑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내림차순으로 답을 한번 써볼게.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이, 여기는 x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이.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지? 이게 끝. 자, 이제 사 번도 해보자. 사 번도 보니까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아. 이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을 바로 알면 좋겠어. 곱해서 구 더해서 오 되는 게 잘 생각이 안 나잖아. 인수분해가 잘 안 되지. 그러면 어떻게 한다? 완전 제곱식 만들고 합차 공식 쓴다. 우선 여기를 좀 지울게. 여기 지울게. 사 번도 마찬가지. 그러면 여기도 x 네제곱이랑 플러스 구를 보면서 완전 제곱식을 생각하면서 합차 공식까지 생각해야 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원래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 들어갈 수 있잖아. 플러스 육일 때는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일 때는 플러스 십일 엑스 제곱이 될 거야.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이거일 때는 마이너스 x제곱 해주면 오가 나오지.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일.
x 네제곱 빼기 육 엑스제곱 더하기 구일 때는 플러스 십일 엑스제곱을 해줘야 마이너스 육이랑 플러스 십일에서 플러스 오가 나오지? 여기서는 당연히 이 첫 번째일 거야. 제곱 빼기 제곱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는 지우고 여기에다가 풀이 과정 써볼게. 그러면 x 네제곱 더하기 육 엑스제곱 더하기 구 빼기 x제곱은 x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빼기 x제곱이지. 얘는 뭐야? 제곱 빼기 제곱 합차지? x제곱 더하기 삼 더하기 x, x제곱 더하기 삼 빼기 x. 내림차순으로 쓰면 깔끔하게 쓰겠다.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삼, x제곱 빼기 x 더하기 삼 요렇게 되겠지? 여기 지우고. 자, 이제 칠십육 번 넘어갈게. 요렇게 생긴 사 차식이 이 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 될 때 에이비씨 그리고 a제곱, b제곱, c제곱의 합을 구하는 거. 우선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지. 인수분해를 해보자. 네제곱, 음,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y제곱 플러스 y 네제곱 이렇게 쓸게. 이것도 제곱과 사 차만 있네. 완전 제곱식 만들어 볼 수 있겠지? x 네제곱 플러스 y 네제곱으로 만들 수 있는 완전 제곱식 생각해 보는 거야. 그럼 뭐뭐 있어? 플러스 이 엑스제곱 y제곱이랑 네제곱 y 네제곱이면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y제곱 이렇게 두 가지 있지. 마이너스 육이 나오려면 얼마를 더하거나 빼야 돼? 여기는 빼기 팔 엑스제곱 y제곱 해야 돼. 여기는 빼기 사 엑스제곱 y제곱 해야 돼. 둘 중에 누가 좋을까? 합차 공식까지 쓰려면 뒤에 제곱이 오는 게 좋겠지. 제곱수, 제곱식 요게 좋겠지. 팔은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조금 불편해. 그래서 이 두 번째 식으로 인수분해를 하자. 앞에 있는 요 세 개의 항은 완전 제곱식이 된다 했지. 완전 제곱식 쓰면 x제곱 빼기 y제곱의 제곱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어야 돼. 빼기 사 엑스제곱 y제곱은 괄호의 제곱으로 묶을 거야. 그럼 이 엑스와이지? 제곱 빼기 제곱 보이지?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동그라미 빼기 세모. 자, 그러면 여기서 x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 x제곱 빼기 이 엑스와이 빼기 y제곱 이렇게 정리는 했는데 혹시 인수분해가 더 될 수 있는지 생각해 봐봐. 곱해서 마이너스 일 더해서 이 되는 거, 곱해서 마이너스 일 더해서 마이너스 이 되는 거 없지. 이게 끝이다. 그러면 자, 이제 구하려고 하는 요 식이랑 비교를 해봐. 여기랑 여기를.
어, 뭐가 돼야 되지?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있는 부분이 요 부분이 요 부분인 거지? 그러면 c는 y제곱의 계수니까 c는 여기서 마이너스 일인 걸 알 수 있었고, 여기서 지금 엑스와이의 계수가 이지? 요 이가 a지? a는 이고, 여기도 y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지? b는 마이너스 일이다. A는 이, b는 마이너스 일, c는 마이너스 일. 제곱해서 다 더하래. 그럼 어떻게 돼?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육 이렇게 나온다.